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훈연기 사용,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날씨가 추운 시기 벌을 깨우고 나서 게상을 올릴 때까지 훈연기를 사용하면 안 된다는 제 나름의 생각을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고, 또 그리고 또 첨부해서 또 다른 몇 가지 뭐 한두 가지 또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보시듯이 벌을 축소하면서도 훈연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 본래 제가 상식으로 알고 있기로는 훈연을 하게 되면 벌들이 아래로 내려가 꿀방에다가 머리를 박고 꿀을 한 모금 먹고 벌이 조금 순해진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놈이 왕이 있나 없나? 그거는 그냥 뭐 이론상의 생각이고, 제 생각은 그냥 훈연 그 연기에 꿀벌이 그냥 아래로 아니면 공중으로 날아서 그냥 도망간다고 생각합니다. 벌이 안 좋은 관계로 가시응애가 워낙에 많아 가지고 아직 봉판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
첨가해서 말씀드리면, 가시응애가 있으면 심하면 저처럼 이렇게 심하게 되면 산란이 뭐 끊기지 않고 뭐 서서히 벌이 없어지기도 하지만 벌이 대부분 급속도로 꿀벌이 잦아들면서 꿀벌이 없어지게 됩니다. 훈연기보다 먼저 가시응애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상식, 그거부터 먼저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. 뭐 자기는 뭐 가시응애 다 먹여가지고 벌 다 잡아놓고 무슨 가시응애 잡는 얘기 하시겠지만, 사람이라고 하는 걸 뭐 살아가다 보면 생각지도 않은 그런 일도 일어나고 불상사도 일어나고 알면서도 당하는 그런 뭐 경우도 있습니다. 양봉 32여 년에 이렇게 참혹한 데도 없고, 원래 뭐 꿀 좀 따고 여름에 재리 좀 하고 그러니까 뭐 돈 뭐 조금 벌었다마는 몽땅 벌 키우는데 재투자하고 나니까 돈도 한 번 없고 벌은 벌대로 달아나 보고 원래 죽을 맛입니다. 유튜브를 찍어도 벌꼬라지 이렇게 해놓고 여러분에게 이래라 저래라 얘기하는 것도 창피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도 뭐 제가 하는 얘기를 들어보시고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 싶으면 따라 하시고, 뭐 아니다 싶으면 무조건 싫어요 눌러요. 뭐 저 할 말 없습니다. 먼저 가시응애 이거 진단 방법은 여러모로 뭐 그냥 충판을 빼 가지고 뭐 젊으신 분은 뭐 눈이 좋아서 확인이 잘 될랑가 모르겠는데, 가시응애가 있고 그를 확인하는 방법은 조금 전에 보셨던 이런 봉판, 잠깐만요. 제가 이 칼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
이런 봉판을 칼로 이렇게 베어서, 칼도 들도 안 해요. 이렇게 베어서 여름에 뭐 아깝다 생각 마시고 이상하게 벌이 조금 잘 안 큰다 싶은 그런 벌통을 찾아서 몇 통을 가령 예로 뚜껑이 이렇게 덮여져 있는 부위 흰색이라 해야 됩니다. 노란색도 뭐 확인은 되긴 된다만 확실하게 확인을 하시려면 달력을 뜯어와서 달력 뒷면을 깔아놓고 이렇게 충을 빈 상태에서 이렇게 두드려 보시면 현재 저 같은 경우는 가시응애 진드기 범벅입니다. 범벅. 이렇게 되면 망하는 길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게 가시응애가 뭐 한두 마리 털어서 보인다 하면 지체 없이 약 처리를 바로 하셔야 됩니다. 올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 놈은 건지 개미 산발도 안 받고, 제가 지난 여름에 개미 산처리 두 번, 그 뭐 몸이 아픈 중에도 개미 산처리 두 번 하고, 뭐 진드기약 뭐 나무 젓가락에 마이탁을 묻혀서 그것도 한 두세 번 넣고 합의 한 네다섯 번 정도 했는데도 적기에 하지를 못해 뭐 이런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. 이런 사고가 나가지고 뭐 심리 가다가 오리 가다가 가뭄에 콩 나듯 한 통씩 겨우 뭐 반장벌 한장벌 이렇게 살아가 있는데, 이마저도 조금 전에 보시듯이 아직 봉판이 큼직하게 산란 중이고 미칠 노릇입니다. 아유, 뭐 제 하소연이지만 내년부터는 벌 뭐 이제 내 나이 생각도 하고 내 힘에 맞게 뭐 한 300-400개만 하고 확실하게 옛날에 저 처음 벌 키울 때 그때 마음을 가지고 해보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뭐 쓸데없는 하소연이 조금 많았는데 그걸 이해하시고 훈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 뭐 대다수 뭐 유튜브 상이고 어디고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벌을 깨울 때는 뭐 훈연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훈연기를 사용하면 안 되는 시기는 가령 예로 이걸 이 통을 두 장으로 축소해서 이렇게 지금 두 장입니다. 두 장으로 축소해서 벌을 깨우시고 화분떡을 한 3분의 2 정도 먹었을 때 떡을 보충할 때입니다. 그때 제가 알기로 거의 100% 모든 분이 여기 상대 위에 훈연을 하면서 위에 올라져 있는 벌을 아래로 후쳐 내려오고, 후쳐 내려간단 말은 아래로 이제 뭐 경상도 말이 되어서 저 위에 말은 뭔지 모르겠는데 아래로 내리면서 벌이 위에 떡을 새로 올리다 보면 위에 벌 한 마리라도 깔려 죽을까봐 봉솔로 요래 살살살살 썰어가면서 오랜 시간을 훈연을 하면서 요래 설고 벌 한 마리 죽일까봐 그래 떡을 새로 얹고 또 덮기도 하고 그래 덮습니다. 저는 <clears throat> 여러분에게 감히 제가 제 생각을 바로 제 주장이라면 주장인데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비유법이 맞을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꿀벌 벌통을 어디다 비교하느냐 하면 사람이 사는 주택, 그러니까 개인주택, 뭐 일반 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생각을 하고 여기 안에는 뭐 3대가 살고 있다. 나이 많은 저 어른, 그러니까 할머니, 할아버지, 자식, 그러니까 자식, 손주, 며느리까지 일가족이 다 뭐 살고 있다고. 그래 저는 뭐 간주하고 그 생각을 하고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뚜껑은 지붕이라 생각합니다. 저는 지붕 안에 내용을 거하기 위해서는 첫째 지붕을 걷고, 그 다음에는 이거는 보온재는 단열재가 된 천정이라 생각합니다. 안에는 그 집안 일가족이 전부 막 평온하게 잘 살고 있다고 그래 생각합니다. 그런데 지붕 뚜껑 덜시도 뚜껑만 들어도 안에서 벌이 조금 긴장을 할 건데, 이 개포, 그러니까 이 천정까지 덜시면 벌이 날개를 번쩍 씌우고 역봉들 그리고 경비병들은 긴장 상태에 들어갑니다. 거기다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분들이 거의 막 99%라고 봅니다. 훈을 시작합니다. 훈을 하고 여기 뭐 몇 마리 벌 붙은 거 봉솔로 가지고 이렇게 썰어가면서 떡을 얌전하게 다시 얹이고, 어떤 분은 안에 산란이 어떻는지 이렇게 들어서 끄집어내가 벌 상태를 확인을 하고 봉판 크기를 하고 그래 하시는데, 저는 그걸 절대 제 영상을 뭐 믿고 애도하시는 분은 절대 하지 마시라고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. 그거는 무엇인가 하니까 여기 훈을 하게 되면 안 그래도 뚜껑 덜시고 담요를 덜 때 벌이 안에 긴장을 하고 있는데 훈까지 해보면 이 속에 산란, 그러니까 충이 크고 있고 유봉이 태어나고 알이 나지가 있고 지금 크고 있는 거기가 완전 막 한마디로 말하면 그래 가정집에 사람 잘 살고 있는데 지붕 벗기고 뭐 천정 벗기고 거기다가 저는 막 훈연기 연기를 갖다가 사람으로 치면 막 최루탄 가스 정도로 독하다고 생각합니다. 거름을 살 뿌리고 안에 잘 크나 하고 잘 집안에 이놈 들어보고 저놈 들어보고 하면 그 뒷구석이 잘 안 될 기라 보고, 그래서 저는 뭐 제 영상을 지금은 뭐 내리고 없지만 지난해 봄에 벌을 키워 올릴 때 보신 분은 보셨겠지만 위에 뚜껑을 벗기자마자 비닐을 들고 속살만을 위에 썰 뿌립니다. 썰 뿌리면 약 냄새에 벌이 알로 아래로 잦아듭니다. 속살만 뿌리놓고 제가 새로 널 떡을 까는 시간 동안에 벌은 아래로 거의 뭐 한 90%, 99% 다 내려갑니다. 그때 위에 벌 몇 발이 있는 거 막 그거는 희생할 요랑하고 바로 덮어서 떡을 올리고 바로 덮습니다.
그거는 뭐 실상 앞에도 말씀드렸듯 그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, 저는 뚜껑을 열고 떡 얹는 시간 채 뭐 솔직한 말로 뭐 10초에서 어떤 때는 10초도 채 안 걸립니다. 뚜껑 벗기고 이거 뭐 이러하고 저러 뭐 다시 덮고 하는 시간이 많지, 실상 안에 떡을 보충시키는 시간은 10초도 채 안 걸립니다. 그리고 훈을 안 했기 때문에, 약만 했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벌은 대부분 다 내려가고 조금 남아 있어요. 그런데 그거 뭐 재수없게 못 내려간 놈들은 뭐 떡에 깔려 죽기도 합니다. 뭐 그거 몇 마리 살리겠자고 훈을 하고 그놈 서려 내리고 하다가는 안에 충 아주 심각하게 전을 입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걸 갖다가 설명을 드리자면, 가령 2월 달에 점심때쯤 한 11시쯤부터 시작해 가지고 오후 한 3시까지 일을 한다 손 치면 뭐 날이 따뜻하다 하면 10 한 2, 3도 되겠지요. 2월 달에 가령예로 따뜻하다고 생각하면. 그렇는데 잘 아시듯이 꿀벌에 안에 새끼를 제일 뭐 안전하게 잘 키울 수 있는 그 동태 온도랍니까? 그 온도가 제가 알기로 33도에서 35도씨 사이인데, 외기 온도가 12도라 손 치면 20도 이상의 온도 편차가 납니다. 거기에다가 훈까지 해버리니까 안에 바란스가 완전히 깨어집니다. 제가 하는 방법은 벌이 잠깐은 깜짝 놀랐을 망정 얼른 빠른 시간 안에 덮기 때문에 벌이 안정이 됩니다. 뭐 계속 말이 길어지는데, 훈을 하고 떡을 아주 막 벌을 서러감이 그 했던 벌은 그래가지고 떡을 교체했던 벌은 전에도 말씀드렸듯 한 10분 후에 그 벌통을 뚜껑을 열어보면 벌이 아주 사나워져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제가 하는 방법, 이 방법을 하고 나면 그런 식으로 뭐 10초 안에 떡을 교체로 하고 덮어버리면 뭐 한 10분 후에 이건 역시 들어보면 벌은 떡에 꽉 올라붙어 있으면서 벌은 뭐 조용하니 그대로 안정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뭐 자꾸 얘기가 긴데, 훈을 하고 키운 벌과 같은 두장벌로 시작해서 훈을 하면서 안에 내검도 해보고 뭐 안에 속살만도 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똑같은 양의 벌을 가지고 한날 한시에 시작을 했는데, 저같이 얼른 위에 벌 뭐 속살만을 가지고 제압을 하든지 아니면 후미딜 B 또는 또 영양제 같은 걸 가지고, 요새는 뭐 BF라는 그 또 좋은 또 꿀벌 면역 증강제가 또 나와 있습니다. 그것을 물에 타서 치든지 그래 하면서 얼른 떡을 얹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뭐 저는 뭐 본래 말솜씨가 없어 두서가 없지만 저같이 키운 벌과 훈을 하면서 안에 내금도 가끔 한 번씩 해가면서 키운 벌과 그 같은 두장벌을 시작했을 때 제 경험으로는 저는 뭐 훈을 안 하고 한 지가 워낙에 오래돼서 언제쯤인지 모르겠는데, 옛날 내적을 기억해 보면 계상 올라가는 날짜가 최하 10일 이상 차이가 납니다. 가령 2월 초에 아니면 벌을 1월 초에 깨웠다 싶으면 1월 한 뭐 말경이나 2월 초에 떡을 보충할 때 소비를 벌리보고 안에 어떻는지 궁금해가 들여다보고 했다 그러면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서 제 생각은 계상벌 거의 막 한 달은 손해본다고 봅니다. 뭐 달아난다고 봐요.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태어난 벌은 겉은 뭐 달릴 거 다 달렸지만 저는 뭐 건강하지 않는 벌이라 보고, 건강하지 않는 벌이 자기 후대를 키워봐야 얼마나 건강하겠습니까? 건강한 놈이 건강한 놈을 키운다 저는 생각하고 그렇게 했는데, 뭐 원래는 뭐 입이 10개라도 제가 뭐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상식 그거는 꼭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자주는 여러분께 못 찾아뵈도 종종 찾아뵙기를 약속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